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관찰하여 찰흙으로 나타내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미술 교과서 삼십일 쪽을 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찰흙 작품 감상하기를 하겠습니다. 부조는 주로 앞쪽에서 감상하는 반면 환조는 모든 방향에서 감상합니다. 자신의 작품을 살펴볼 때에는 표현하고자 하는 부분이 잘 나타났는지 살펴봅니다. 다른 사람의 작품을 살펴볼 때에는 주제와 작품의 전체적인 느낌을 살펴봅니다. 감상 관점에 따라 작품을 감상하고 이야기해 봅시다. 감상 관점을 같이 읽어봅시다.
어떤 방법으로 표현하였나요? 인물의 특징이 입체감 있게 표현되었나요? 인상적인 부분은 어디인가요?
나, 큰 소리로 잘 읽었습니다. 바로 작품 감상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부조 작품을 감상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환조 작품을 감상하겠습니다.
김연아 학생의 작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으나 살짝 아쉬운 부분은 코를 평면으로 표현한 부분입니다. 김윤지 학생의 작품입니다. 눈, 코, 입을 평면에 표현한 친구들에 비해 얼굴 전체를 볼록하게 입체적으로 표현하여 실제 인물과 같은 느낌을 줍니다. 권혁준 학생의 작품입니다. 가지런한 앞머리와 귀, 안경이 인상적이네요. 김윤서 학생의 작품입니다. 머리카락과 눈, 눈썹, 볼록한 볼을 입체적으로 잘 표현했네요. 이지혁 학생의 작품입니다. 곱슬거리는 머리카락과 옷의 무늬를 잘 표현했죠.
김연아 학생의 작품입니다. 머리카락과 눈썹, 웃을 때 보이는 치아까지 아주 섬세하게 표현했네요. 다음 작품은 이름이 없어서 누구의 작품인지 알 수는 없지만 딱 봐도 여자를 표현한 것 같죠? 머리카락과 머리핀, 눈, 코, 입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것이 특징입니다.
전찬욱 작가의 삶의 편린 희로애락이란 작품입니다. 편린이란 한 조각의 비닐이라는 뜻으로 사물의 극히 작은 한 부분을 말합니다. 부제로 희로애락을 달았는데 희는 기쁨, 로는 환함에는 슬픔, 낙은 즐거움을 말합니다. 결국 우리 삶의 아주 작은 부분을 이 작품 속에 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점토로 인물을 만들고 각각의 인물을 각각의 작은 나무 상자에 넣어 표현했습니다. 점토 인형의 표정과 행동이 다 제각각으로 희로애락을 담고 있습니다. 확대하면 이런 모습이겠죠. 희로애락 중 어떤 감정을 표현한 것 같나요? 작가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끊임없는 작업 과정 속에서 나의 정체성을 찾고 무심히 흘러 지나가는 시간에 대한 반성과 시간의 중요성을 표현해보고자 했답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이 작품은 초현실주의의 데페이즈망 기법을 활용했습니다.
데페이즈망 기법이란 물체나 영상을 그것이 놓여있는 본래의 위치에서 전혀 엉뚱한 환경에 놓아서 시각적 충격과 신비감을 불러일으키는 기법입니다.
여러분, 이 또한 잘 모르겠죠? 넘어갈게요. 전찬옥 작가의 또 다른 작품, 복제된 시간, 삶의 편리는 도자흙으로 인체를 만들고 건조시켜 가마에 구운 후 평면에 붙이고 채색을 하여 완성한 작품입니다. 작가는 작고 아름다운 소중한 시간들, 순간, 순간의 감동과 아름다움을 찾음으로써 자신의 일상적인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메시지를 담아 보았다고 합니다.
흙 이외에 여러가지 재료를 활용한 부조작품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불상과 같이 돌에 표현한 부조작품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한지로 표현한 작품도 있네요. 독립투사 윤봉길 의사를 금속 재료를 활용하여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나무를 깎아서 만든 부조작품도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가지 재료를 활용하여 다양한 부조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부조작품 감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